외교를 망쳐야 외교왕이 되고 협상왕이 되는 나라.
트통은 변죽만 울리다 실패.
협상가로 지도자로 뭉뭉인 약했다. 정은이는 뭉뭉이를 존중한 적 없다. 뭉뭉이 눈애를 모른다.
뭉똥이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 나불나불 이에 트통이 떼끼놈 하고 호통을 쳤는데 대갈놈 깨져도 뭉똥이 좋다는 빠들이 소금 뿌린 밑구리들처럼 트통 욕하고 난리란다. 그러면서 쉴드 치는 말들이라니.
외교왕 문동똥 최고의 협상가. 국익을 위해 미국에게도 할 말은 하는데 똥. 뉴욕타임즈와 인터뷰도 미국에게 점수 따기 위한 전략이고 계획.
개그도 아니고 코미디도 아니고 미국한테 북한이랑 차이나랑 친하게 지내라 잉 하고 훈수 두는 게 점수 따는 길이라 생각하는 대가리라니. 역시 그 대가라는 블랙홀이 분명함. 그런 대갈로 보니 외교왕으로 보이기도 하겠다. 예전에 트통이 뭉똥이 관련 이야기를 하며 거짓말쟁이 제 어케 대똥됐는지 모르겠다 고했던 적도 있었는데 다 옳은 소리였거늘 그때도 개거품들 물었지 아마? 아직도 저런 말 하는 사람들이 국민의 30에서 40% 정도가 있다는 걸까? 그들과 같은 하늘을 이고 살고 있구나 싶으니 모처럼 먼지 없는 하늘이 참. 게다가 더 열받는 일은 화이트 슈즈를 탐내든 말든 신발짝도 없는 고립국 만든다고 르완다보다도 못하다고 이번 주 나갈 칼럼 준비하며 니는 하는 일이 뭐냐며 우와 고상하게 으름거려놨는데 얼마 전 르완다보다 코딱지만큼 앞섰다는 기사 발견. 으이그 그래 잘했다 잘했어. 다신 지지 마라. 그런데 어제 저녁 뉴스 지화자 화이트 슈즈 2천 만짝인지 4천만 켤레인지 이게 언론사마다 다름. 1인당 1회이니 2천만 명분 4천만 개의 일합니다. 그래도 딱히 진짜 들여올 수 있다고는 믿어지진 않습니다만. 얼마 전 스와프도 거절당한 터라. 암튼 계약했다고 또 설레발쇼. 그러니 또 믿거나 말거나 원고는 뒤집어야 함. 도무지 뭉똥은 이뻐하려야 이뻐할 수가 없음. 한마디로 뭉똥이랑 나랑은 궁합이 똥임.